대장장이들은 단순히 기술자가 아니라 무너진 것을 새롭게 빚어내는 장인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악을 꺾으실 뿐만 아니라 그 무너진 자리에 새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그분의 대장장이들을 일으키고 계십니다. 무너진 곳을 세우고 잃어버린 것을 회복시킬 도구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가랴의 환상은 단순히 미래에 대한 예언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낙심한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현실보다 큽니다. 지금 우리의 인생이 깊고 습한 골짜기 같을지라도 그 자리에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잊지 않으셨고 그분의 손은 지금도 조용히 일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평안한 듯 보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만 힘들어 보일 때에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공동체가 무너지고 마음이 낙심될 때에도 하나님은 낮은 자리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지금의 골짜기는 결국 끝이 아닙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회복이 시작되는 자리입니다.